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코인 한상 인사드립니다. 리플코인이 암호화폐를 넘어서 글로벌 표준으로 진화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월스트리트의 거대 기업 블랙록과의 탐욕 그리고 유럽의 미카 규제 준수부터 지금 현재 리플코인의 가격이 왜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제가 자료를 정리해 왔으니까 함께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리플이 먼저 그리는 큰 그림을 이해해야 되는데요. 리플은 단순히 다른 코인들과의 가격 경쟁을 하는데 관심이 없습니다. 리플의 목표는 전 세계의 돈이 흐르는 길, 즉 금융 인프라를 까는 것인데요. 이 계획은 이미 어, 착착 진행되고 있습니다. 요번에 아시아에서는 일본과 싱가포르, 그리고 미국에서는 블랙록을 필두로 반예크나 JP모건, 월스트리트를 하나둘씩 장악해 가고 있죠. 그리고 마침내 마지막 퍼즐이었던 유럽 대륙까지 손에 넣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은 수많은 국가들이 모여서 유로화라는 하나의 화폐를 쓰지만 국가 간의 금융 시스템은 여전히 복잡하고 비효율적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유럽이 선택한 것은 바로 리플인데요. 유럽의 까다로운 암호화폐 규제 법안이 미카가 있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은 선택되지 못하고 리플 코인만 선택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 코인이 유럽 말고도 다른 국가의 사업을 확장할 때 유럽에서 미카 규제를 인정받은 코인이다라고 자신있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안전 보증 수표를 받은 것이나 다름없죠. 결국 유럽의 거대 은행과 리플 코인은 돈을 잡고 유럽 시장에 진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는요 블랙록이 리플 코인을 선택했는데요 모건 스탠리는 리플의 기술이 스위프트를 압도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기존의 금융 왕이었던 스위프트마저 리플 기술 검토를 검토하면서 사실상 리플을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월스트리트에서는 리플은 이제 하면 좋은 것이 아니라 하지 않으면 다른 금융사들에게 뒤처지는 처지가 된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모든 금융사가 리플코인을 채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리플코인은 그렇게 호재가 많은데 왜 가격은 크게 상승하지 못하나 라고 의문을 가지실 텐데요. 그에 대한 답변은 지금 아직 공사 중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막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협력 관계를 구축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막어 사업의 첫 사업을 뜬거나 마찬가지인데요. 만약에 리플 코인이 어좀 시간이 지나고 나서 전 세계 금융 시장에 기축 통화가 되는 뭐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은 암호화폐 전문가들이 얘기하고 있는 뭐 26달러, 100달러 이상의 상승 요 목표가가 더 이상 허황된 목표가가 아닙니다. 실제로 어그 가격에서 거래가 될수 있는 상황이 찾아올 수 있게 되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같은 상황에서 큰 수익을 벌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투자인 세계에는 불편한 진실 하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명확해지고 모든 언론이 칭찬을 하고 가격이 폭등한 뒤에는 이미 우리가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사라지는데요. 진짜 기회는 지금처럼 아직 많은 사람들이 그 가치를 알아보지 못하는 그런 불확실성에서 진짜 가치 큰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신호를 발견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큰 수익을 벌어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렇다면 지금 같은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크게 수익을 벌어갈 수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답답한 마음이실 거예요. 리플 코인이 좋다는데 왜내 계좌는 파란 불일까 이러다 하락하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한 마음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위대한 자산은 언제나 이런 인내의 시간을 거쳐 왔습니다. 불과 3년 전만 하더라도요. 리플 코인은 300원, 500원의 거래가 되었는데요. 그때도 모두가 리플 코인을 조롱하고 의심했지만 그 가치를 믿고 버텨낸 사람들은 결국 엄청난 수익을 얻었습니다. 지금의 코인 시장은 본격적인 상승을 눈앞에 두고 낮은 가격대에서 강력한 힘을 응축하고 있는데요. 이런 힘의 응축 기간, 즉 매집 기간이 길어질수록 이후에 나타나는 가격 상승 또한 더욱 폭발적으로 나타날 수 있게 되겠죠. 그리고 바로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이 매집 기간을 온전히 우리의 수익으로 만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점, 즉, 진짜 큰 수익을 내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트럼프 대통령은 9조 달러 우리 돈으로 약 1경원이 넘는 퇴직연금, 즉, 4 0 1 k 에 암호화폐 투자를 허용했는데요. 정말 어마무시한 천문학적인 금액이 코인 시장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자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스테블코인 법안인 지니어스 액트가 최종적으로 통과가 되면서 그 거대한 자금이 시장으로 들어올 때 사용되는 안전한 현금 흐름까지 마련이 되었죠. 그리고 현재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일본, 영국 등전 세계가 이 스테블코인 법제화에 봉참하고 있는데요. 이제 월가를 포함한 전 세계의 막대한 자금이 코인 시장으로 돈이 쏟아져 들어올 일만 남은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꿈같은 이야기를 우리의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시기마다 주목되는 자산에 집중을 하는 건데요. 과거의 사례를 살펴봤을 때 평범한 직장인의 한달 월급 320만 원이 150억으로 불어났었던 바로 페페코인의 전설적인 수익 신화가 있습니다. 그 수익률은 무려 47만 퍼센트, 즉, 4,700배에 달하는 금액인데요. 이건 단순히 운이 좋았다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누구보다 이 거대한 자본의 흐름을 한 걸음 앞서 읽어낸 결과입니다. 페페코인이 SNS에서 크게 화제가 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주목을 받기 전에 그 가치를 먼저 알아보고 투자했던 사람들은 결국 대박이 터졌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에요. 시바이누 코인에 2625달러, 우리 돈으로 약 350만원을 투자했던 한 투자자는 최근 110만달러, 즉, 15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렸습니다. 무려 400배가 넘는 금액이죠. 그런데 이러한 일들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매우 흔하게 일어나는 현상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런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까요? 단순히 매매를 잘해서일까요? 아니면 코인이 마음에 들어서일까요? 둘다 아닙니다. 그때 당시 이더리움의 창시자죠 비탈리 부테리는 시바이노 재단에서 시바이노 코인 절반에 가까운 물량을 기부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바이노 코인이라는 것은요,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는 민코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부테리는 이 기부받은 시바이노 코인들을 전부 소각하면서 결국 시바이노 코인은 어마무시하게 상승하는 급등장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큰 수익을 얻었던 사람들은 누구보다 다양한 정보와 깊이 있는 분석 그리고 이러한 결정적인 정보의 흐름을 먼저 읽었기 때문에 큰 수익을 벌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암호화폐 혁신이 이어지면서 이전 코인 상승장을 움직였던 동가는 비교도 안되는 세계적이고 거대한 제도권 자금의 흐름이 시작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러한 이유로 이 시장에 참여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현재 이런 금융 혁신으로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은 코인에는 바로 리플 코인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미 그 흐름을 읽고 현명하게 투자를 하고 계시는 거죠. 그리고 정말 큰 수익을 벌기 위해서는 리필 코인과 함께 반드시 가져가야 하는 또 다른 코인이 있습니다. 기관들의 거대한 자금이 향하는 곳, 그들이 주막하는 테마는 바로 플랫폼 코인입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유니스왑이 있죠. 탈중앙화 거래소, 즉, DEX를 운영하는 플랫폼인데요. 이 플랫폼 안에서 발생하는 천문학적인 규모의 거래수수료는 결국 플랫폼 코인인 유니스왑의 가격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실제로 유니스왑은 진항상승사이클에서 무려 20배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합니다. 유니스왑은 자체 발행 코인이 아니에요. 이더리움 기반으로 하는 레이어2 코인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라는 남의 땅 위에서 사업을 하는 것과 같죠. 그래서 유니스왑은 사업에서 발생한 수수료, 그 온전한 수익을 모두 가져갈 수 없다는 그런 한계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탄생한 궁극적인 형태가 바로 이 레이어 1 플랫폼 코인인데요. 자신만의 독립적인 땅을 가진 진정한 의미의 플랫폼 제국입니다. 그리고 그중 가장 대표적인 성공 사례가 바로 바이낸스의 BNB 코인이죠. BNB는 자신만의 거대한 생태계를 구축하고 그 안에서 발생하는 모든 가치를 온전히 흡수를 합니다. 최근 수많은 민코인들이 BNB 체인 위에서 탄생하는 것만 보아도 그 생태계가 얼마나 크고 거대한지 그리고 활발한지 알수 있죠. 그 결과 BNB는 한때 시가총의 5위에 올라올 정도로 거대한 성공을 거두었고 발행 초기 대비 여러분들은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무려 74만 퍼센트 약 7,400배가 넘는 경이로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이 치킨 한번 먹고 술 한번 마시는 금액 딱 5만 원만. 만약 그때 이 5만 원으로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았던 BNB 코인을 샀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지금 이 5만 원은 수도권의 아파트를 살수 있는 돈으로 무려 3억 7천만 원의 본이 되어서 돌아왔을 겁니다. 하지만 이곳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남들이 무시하고 관심을 갖지 않을 때 알아보고 행동하는 그 작은 용기가 정말 정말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는 결과를 만들기도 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자신만의 생태계를 가진 레이어 1 플랫폼 코인이 가진 파괴적인 힘입니다. 그렇다면 이 엄청난 성공 공식을 그대로 이어받을 다음 주자는 과연 어떤 코인일까요? 안 그래도 무분별하게 새로운 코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지금 이 상황에서 기관자금이 명확하게 유입될 수 있는 이 국제표준을 만족한다면 이 7천조 시장에단 1%만 가져와도 수천, 수만 배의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데요. 이 거대한 자본들의 야망과 미래의 금융표준을 모두 만족시키기 위해 탄생한 프로젝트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바로 이 히동코인입니다. 이 코인은 단순한 결제 수단이 아니에요. 이 네트워크 자체가 하나의 거대한 독특적인 경제 생태계고요. 이 코인은 그 생태계의 가치를 온전히 담아낼 수 있는 유일한 가치 저장 수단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모든 거래 수수료는 가치가 고정된 달러 연동 스테블 코인으로 아주 저렴하게 징수가 되는데요. 그리고 그 수익은 전부 시장에 풀려있는 히든코인 즉이 코인 그 자체를 다시 사들여서 영원히 소각시키는데 사용이 됩니다. 무엇보다 규제 환경에 완벽하게 맞춰서 출시를 준비하고 있고요. 글로벌 금융표준인 ISO 2002 기준도 100% 만족을 합니다. 기관들이 가장 신뢰하는 국가 바로 미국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뿐만이 아니라 혁신적인 프로세스로 전통 금융업계가 먼저 주목을 할 정도로 현재 코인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이 어려운 조건들을 모두 갖췄기 때문에 미래의 글로벌 국민결제망이 암호화폐로 재편되는 순간, 현재 이 코인을 분석하고 있는 전문가들은 단순 200% 상승, 300% 상승을 넘어서 70만 퍼센트의 상승도 기대할 수 있다는 유일한 프로젝트라고 입을 모아서 얘기를 하는데요. 즉 여러분들이 만 원만 담아두셔도 7천만 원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고요. 적진 않지만 크지도 않은 금액, 100만 원 정도만 투자하셔도 70억 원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원리를 이해한 거대 금융 기업과 기관들은 대중에게 알려지기 전에 마치 금을 매집하듯 이 코인을 비밀리에 쓸어 담고 있는데요. 그렇게 좋은 코인이면 지금 바로 알려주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자리에서 공개하지 않는 데에는 세 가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가치지석을 막기 위해서예요. 지금은 큰 변화가 없이 조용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지만 정보가 무분별하게 퍼지는 순간 눈치를 챈 세력들이 빠져나가면서 어마무시하게 큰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 우리는 그들의 손실을 보거나 얻을 수 있는 수익이 없어지겠죠. 두 번째로는 사칭 피해를 막기 위해서인데요. 제가 이 코인에 대한 이름을 영상에서 바로 공개하는 순간 온갖 스캠 코인 홍보로 인해서 선량한 투자자들이 피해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주변에서 사칭 피해가 늘어나고 있다는 제보를 받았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서 따로 공개를 하지는 않고요. 저희 채널을 믿고 따라와 주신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큰 수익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정보를 공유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지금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을 확인하시면 글 내용 안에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그 링크를 클릭하시고 간단한 설문을 작성해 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되는데요. 모바일로 시청 중이신 분들도 같은 방법으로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 클릭하셔서 간단한 설문 작성 후에 제출을 눌러 주시면 참여가 완료가 됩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돈 만원, 십만원만 담아 두셔도 크게 상승해 주면서 천만원, 어쩌면 십억원도 갈수 있는 정말 기대가 되는 코인냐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쩌면 이번 연말 그리고 수십억 수백억 수익을 벌어들이면서 돈 걱정 없이 경제적 자유를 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경제적 자유를 얻기 위해서 그리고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리스크 관리죠. 적은 금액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로우 리스크, 하이 리턴 전략을 여기서 사용해야 되는데, 자칫 큰 금액을 넣으시다가 큰 손실을 보시는 경우도 있어요. 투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멘탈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감당하실 수 있는 수준에서의 금액만 하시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복권 한장 사시는 가벼운 마음으로. 내 손에 만원한 장이 10억 원이 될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부담 없이 참여하시길 추천드려요. 이번 2025년 연말 여러분들의 계좌를 가장 화려하게 장식할 수 있는 이번 코인 정책의 최고수의 코인에 대한 정보 받아 가 보셔서 큰 수익 벌어가셨으면 하고요. 여러분들의 용기 있는 선택이 최고의 결과로 이어지도록 저 코인한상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공지 사항입니다. 저를 포함한 저희 채널은 절대로 어떠한 경우에도 개인적인 연락으로 금전 요구나 투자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만약 비슷한 이름으로 접근하는 사람이 있다면 100% 사칭이니까 즉시 차단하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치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